아침부터 바쁘네, 타타위네.
새벽부터 막.
자, 오늘 수스로 갑니다. 얘들아, 수스.
얘들아, 뭐 짐 남겨놓은 거 있나 없나 잘 봐.
<laughs> 짐 싸고. 튀니지도 거의 일정이 마무리돼 간다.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laughs> 영현이 머리카락이 로션 묻었네, 머리카락이.
로션.
하지 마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웃지 마.
귀여워서 그렇지.
현아, 빨리 가.
쭉쭉쭉쭉. 아저씨한테 가. 오케이. 빨리 가라. 오케이, 갑시다. 스팍스로. Here. 오케이. 자, 우리 8명 다 채워가지고, 네, 스팍스로 갑니다. 스팍스로.
응?
스팍스로 갑시다. 스팍스. 스팍스로 갑니다. 스팍스에서 수스로. 자, 타타윈 안녕.
뭐야?
막 약이 걸렸지, 약이. 스팍스에 도착했습니다. 스팍스에서 계란 까먹고, 스팍스에서 계란 먹고 출발합니다. 수스로 이제 한 2시간만 더 가면 된다. 수스까지. 루아지 설치. 나는 계란 안 주나? 맛있나, 영현아? 오케이. 아, 수스 가는 표를 사야 됩니다. 모르겠어요. 와, 할 얘기 넘친다, 사람들 봐봐. 저긴가, 저긴가. 일단 가보자. <laughs> 재밌다, 그죠? 자, 수스 가는 거 탔습니다. 루아지. 수스. 이렇게 갈 기가. 오케이. 다 앉았나?
그리칭 리칭 그리칭 리칭 띵.
아이고, 야, 여기서 한 2시간만 더 가면 된다, 어? <laughs> 와, 루아지 봐.
저.
택시가 바로 저기 있던데.
그래?
어.
여기 차가 계속 들어오는데?
그래? 봐봐. 가자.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가가지고. 가자.
자, 수스에 도착했습니다. 수스에. 수고했다.
수스.
수스 도착. 택시를 타고 갑시다.
식료품점이
수스에 도착을 해서 뭐 그래 또 흐뭇하게 웃노 지금도. 밥부터 안 먹을래?
배고프나?
배 안 고프나? 그러면 뭐 사러 가볼까?
어, 그래.
슈퍼마켓부터 갈까?
어.
오케이, 슈퍼마켓부터 가자.
아빠, 여기 우리 집 오는데 저 마트 봤어요, 마트.
밥부터 먹자. 야, 누구는 밥 먹자, 누구는 마트 가자.
야, 밥 먹고 그럼 슈퍼 가자. 됐지?
오케이.
결정했다.
자, 일단 저기 갈까?
와라, 텐션.
저기 가서 밥 먹을까? 저 뭔가 흔들고 있네.
코리아를 와라와라 하네, 와라와라.
그래, 가봅시다. 야, 바닥에 근데 모래가 없으니까 너무 허전하다. 어, 모래 있는 데로 가야 되는 거 아이가? السلام عليكم. 와, 맛있는 거 많네. 여기 앉아. Hello. 여기 앉아, 여기 앉아. 튀니지 와서 이제 그거 안 먹고, 피자 안 먹고, 쿠스쿠스 처음 먹기.
쿠스쿠스는 타타위나에서 먹어야 된댔는데.
이거 튀니지 전통 음식 맞지?
아저씨가 타타위나에서 먹으랬는데.
오빠 이것 봐봐.
현아, 그 밥 좀 괜찮나, 현아? 먹을만하나?
오빠 이것 봐봐.
그래, 밥 좀 먹자. 빵 말고.
올라온다, 올라온다.
<laughs> 자, 궁궐 같은 우리 수스집. 수스 완전 궁궐이 궁궐. 하지만 불이 항상 어둡다. 저녁은 항상 또 실패하고 또 닭이네. 우린 또 닭이네. 현아, 이게 최고 낫나?
응. 비 오는 날 파전 땡기는데 우린 또 빵이네 빵이네.
야, 튀니지 버전으로 바꿔야지, 이제.
<laughs>
그거는 유럽 버전이었잖아.
어떠요?
가방 안에, 와.
그래서 세계일주 하다 보니까 이게 계란 후라이도 너무 소중하네.
<laughs>
계란 후라이 맛있지?
똑같은 계란인데, 맞지?
우리 이게 아침밥이라는 거.
<laughs> 맨날 삶은 계란만 먹다가.
<laughs> 이게 아침밥을 이 정도 먹는다는 거.
어?
어, 됐다. <laughs> 지금 뭐 하는데?
아니요.
샤워하나?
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씨씨.
현아, 아빠가 이거 영상에 우리 올라갈 때 엉덩이는 아빠가 그거 모자이크 해줄게, 알겠지?
모자이크해요.
알겠어. 재밌게 놀다 와.
네.
<laughs> 좋지? 화장실 좋으니까 좋지? <laughs> 알겠다.
변기 커버 있어.
변기 커버 있어, 그래. 변기 커버. 알겠어, 하고 와.
네.
어. 340. 볼트 불렀나?
어, 볼트 불렀어, 지금.
아, 오케이.
8.40.
8.4디나르.
응.
자, 우리 이제 사막에 쩔었던 빨래도 싹 다 하고,
2분. 우리 이거 보이나, 여기서?
빨래 싹 다 하고, <laughs> 이제 미국을 가야 되기 때문에 저렴한 튀니지에서 생필품도 사고 옷도 좀 다시 사고
이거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저거 봐. 셀럽, 셀럽. 근데 제일 싼 것도.
Mall of 수스로 갑니다.
와.
아, 애들 싶다, 진짜.
쟤네들 뭐 하는데 저. 야, 몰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빠 이거 올리브 아니에요?
올리브가 몰라? 야, 몰 억수로 크네. 성민 어디로 들어가야 되노? 영현이 밥부터 먹자던데 배고프다고.
배고파.
와, 몰이 엄청 크다.
사러 옷 사줄 사람.
이야,
자러 옷 사달라는데. 자러 옷 사줄 사람.
너무 쾌적한데. LC 와이키키로 가자. <laughs> LC 와이키키로 간다.
아, 정말.
야, 토주루 막 타타오이네 이런 데 있다고 오니까 진짜 크네. 밥부터 먹자. 얘들아, 오랜만에 치킨 이제 먹어. 쉰 아빠도 한번 먹어볼까? 고마워.
응.
야, 푸드코트에 사람 봐라.
끊이질 않는다, 끊이질 않는다.
시킨 지 40분 만에 나왔음. 맛은 있나? 오랜만에 먹으니까. 짱 맛있어.
가격은 싸진 않은.
싸진 않음, 싸진 않음.
내복 필요 없어, 긴 거?
아, 끝나지 않는 쇼핑.
엄마 이제 가면 안 돼요?
기다려, 니 거랑 수현이 거 다 샀다가 누나도 사줘야지, 바지.
자, 쇼핑을 또 다 하고 이제 마지막 쇼핑 까르푸에 왔습니다. 까르푸. 맥주가 있을까 과연?
없습니다.
맥주도 사고 가자.
얘들아, 장난이
모든 쇼핑이 끝이 났습니다. 수고했다. 옷 샀고 생필품도 사고 너무 힘들다.
이제 우리 어디 가나요?
숙소 갑시다. 엄마 지쳤어.
키즈랜드 안 가요? 엄마 다 하고 가신다며요.
시간을 좀 볼까요?
네?
6시가 넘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와, 영현이 멋지다. 자, 쇼핑도 잘하고 놀이동산에서 놀기도 잘 놀고 밥도 먹고 저녁 7시가 넘었어. 집으로 갑니다. 쇼핑몰 빠이빠이.
쇼핑몰 대박 좋음.
쇼핑몰 진짜 좋네. <laughs> 튀니지가 인형 뽑는 기계에 돈을 먹어가지고 지금 김도훈 씨가 지금 돈아 괜찮아.
왜? 인형 안 사주실 거잖아요.
인형은 못 사지. 그 기계에 돈을 먹는 거 어쩌란 말이고 그걸. 어휴. 짠. 아, 우회전? 이쪽 이쪽 이쪽. 반대쪽. 우회전이가.
여기서 우회전.
메디나로 한번 가봅시다, 오늘은.
여기 맞아?
메디나. 쭉.
맞아, 한번
택시가 자꾸 두 대 타야 되니까 저 버스 있을 것 같아. 버스 한번 타고 가자.
그래, 버스 타보자.
저
택시비 아까워. 아저씨들이 2디나를 안 남겨줘.
자꾸 잔돈도 안 주고.
응.
자, 버스 타고 한번 가봅시다. 사사.
그래, 8이면 갈걸. 맨날 우리는 20에 간다, 이거.
오늘 날씨가 오늘 딱 좋네. 햇빛도 없고 딱 좋다.
그래. 아니, 그래도 약간 짤랑하니까 겉옷 하나 입어야지. 현이 괜찮니?
이 집 수박 맛있는데, 맞지?
현이 괜찮아?
이 집 수박 맛있는데.
와, 감자 상태 좋네, 여기.
이 집 오늘 감자 좋네.
어.
보기 힘든 감자 퀄리티네.
현이가 감자 삶아 먹을까 이러는데.
버스 정류장에 도착을 했네요. 버스 정류장. 버스 타고 가봅시다.
One. One 디나, one 디나.
오케이. 메디나, 수사 메디나.
메디나, 수사 메디나.
나이스.
Alright, alright.
바뀐다.
에? 뒤에서 타야 된다. 자, 가자, 가자.
빨리 타, 빨리 타.
자, 가자. <laughs> 돈 안 내나?
내야지.
돈 언제 내는데?
아저씨처럼 저 앞으로 가서 내는 거 아닐까?
자, 버스 타고 메디나로 갑니다. 아저씨가 버스표를 저기서 해주고 계셔.
일일이 하나씩.
5명에 1,000원. 갑시다. <laughs> 버스 타고 잘 도착했습니다. 버스 좋네. 와, 버스 정류장.
안돼, 택시를 타야 해.
Thank you. شكرا. 야, 뭐 살 거 있으면 여기서 샀으면 되네. 루이비통도 있고, 와, 저쪽으로 가보자.
와, 루이비통, 아디다스, 나이키.
저기 애들 있네. 막 견학도 하고 하는 곳이네. 견학하고 하네, 애들. 맛있는 것도 많고요. 스파게티도 있다, 얘들아. 피자도 있고.
거기.
와, 광장 좋다, 광장 좋아. 거북이, 거북이 팔아.
먹는다.
거북이 필.
Can I touch?
아, 하지마, 만지지 사달라는데, 아저씨.
왜? <laughs> 영현이 무조건 만지려고 저. 뭐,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laughs> 알 수 없는 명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름 뭘까, 이게?
메디나.
메디나, <laughs> 무조건 메디나.
메디나 주스.
얘들아, 알룬알룬에 또 추억이 떠오르지? 무조건 알룬알룬 아이가.
인도네시아 알룬알룬.
그래, 요것도 메디나야. 무조건 메디나야.
튀니지는 메디나야.
그래.
허허. 글래디에이터 찍었다고 이게?
여기인 것 같은데 아닌가?
모르지. <laughs> 수현아 소리 지르면 안 되지.
아! 근데 여기가 뭐야?
야, 안으로 들어가 보자, 여보.
그래, 하나 들어가 보자.
아니, 아빠 저기 위에 정상.
스타워즈 찍은 거야 이것도?
집이 다 있다, 곳곳에.
현아, 이게 그냥 옛날 군사시설이래. 군사시설. 한번 돌아보자. 가보자. 멋지네.
오케이, let's go.
8디나르 냈으면 봐야지. 뭔,
오줌 싸놨네.
좋은 여권 검사 당함.
오, 동훈이 어른으로 착각함.
여기 뭐 있어?
왕의 방이야 이게가?
야, 아니, 여기 회의하는 곳이다.
회의?
어, 회의.
또 누구 마음대로, <laughs> 누구 마음대로 얘기하네. 회의하는 거 맞나?
맞지?
오.
창문에 봐봐. 그래서 좁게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나 여기 올라가.
이 군사시설이다 보니까 창문은 작게 보면서 활 쏘고 되게 보호를 딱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런 이유 아닐까?
지는
어때 위에?
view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view가 안 좋아? 동훈아 힘 좀 내라.
힘 있어요.
여보, 대땅커.
보자.
둘러져 있는 게 대땅커 봐봐. 저쪽도 메디나 거고, 봐봐.
아,
저쪽에도 있잖아, 이런 군사시설이.
이건 뭐.
요 앞까지 이어져 있잖아. 여기 앞에도 있지? 저쪽에도 있지? 여기도 있지. 이렇게 크게 다 둘러져 있어.
풍경이 엄청 멋있다더만 맞지?
풍경이 멋있진 않네. 여기가 아닌가 봐.
자, 올라가자. 자, 네, 올라간다.
어.
자, 가자. 오씨, 무서워.
좁다잉. 야, 이거 보니까 우리 그때 생각나는 거 있지 않아?
샤르르트.
그 대성당 있잖아. 거기보다 더 좁은데, 여기가?
아, 저 쟤가.
가.
야, 발 치워!
엄마 온다.
치웠어요.
엄마. 아, 오면 풍경이, 아, 좋네요.
오, 씨. 낫네. 훨씬 낫네.
풍경 좋네.
아.
야,
엄마, 여기 바다 보여요.
엥?
오!
엄청 빨리 올라왔네. 오늘 빨리 올라왔어.
어, 진짜 바다 보이네, 얘들아.
힘이 있으니까.
아. 아휴. 어머! 오, 시원해.
놀라운 바람이 있고. 맛집을 찾아볼까, 위에서?
이렇게 한눈에 다 보이네.
맞지? 뭐 먹을까 생각해볼까?
저번에 먹었던 치즈랑 계란 넣고.
저 광장이네.
저기 보자.
저 광장이네. 광장 이쁘다, 이쁘긴 이쁘다, 맞지?
그래.
너 메디나 맛있습니까, 여러분?
치즈볼 사이드 더 맛있다.
이게 이름이 뭔데?
몰라.
아, 여기서 이제 샀는데 밥을 먹고.
1디나르.
이게 밥이가 근데 <laughs> 간식이지.
간식.
앉아요.
아빠 앉아서 먹지. 밥 먹지. 현아 맛있어? 현이 잘 먹네.
엄마도 앉아요.
현아 맛있나?
또 빵이네. <laughs> 아, 메디나에 사람 많다.
뭔가 안 매운 건 여기 봐.
얘들아, 맨하탄 있다, 맨하탄. 맨하탄 미국 도시 이름인데 우리 미국 뉴욕 갈 건데 맨하탄에.
짭인가?
짭이지, 짭. 가자. 앞으로 앞으로 가자.
너무 많았어. 이거 이 아저씨.
갑시다, 앞으로.
어머, 여기 여기 여기. 100.
응, 좀.
100.
어, 한 봉다리 줘. 응.
100.
오케이. 한 더. 한. 응.
됐어.
됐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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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응.
Thank you.
야. 응. You want one grab? One grab.
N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괜찮. 오케이.
Bye bye.
빨리 شكرا. شكرا.
인기 많다.
아, 저기다. Museum에 도착했습니다.
모자이크 museum.
생각보다 갈 데가 많이 없네.
아이젠.
엄청.
다 돌아다녀본다 지금.
돈 어때? 힘들어? 웃어. 빵긋 이빨 보이게. 그렇지, 건치를 보여야지 마. 다 왔다. 저기 지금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가자, 같이 가자.
안 돼.
아. <laughs>
메두사 쏙쏙 되네.
뭐 배워야 된다고?
원래 천재들끼리 천재들끼리 다니는 거야.
웃기고 있네.
기본 지식이 있어야 된다잖아.
기본 지식이 있어야.
이해가 쏙쏙 된대 애들이.
맞아.
그 다음에 이거 할 수 있어. 엄마가 또 읽어줄 거야. 할 거야. 우리 어디까지 읽었지?
내 아들이 나다. 오케이.
그냥 제우스는 그러니까 항상 바람둥이야 원래.
아니 제우스는 심지어 트로이 전쟁 때도 그거 위에 가지고 심지어 오.
보고만 있었어요.
내 아들을 낳아줘.
아니 이러죠. 이러면서 그래 살려줄게. 삥.
아니 석상이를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석상을 살려주고
맞아. 아니야, 그거 아프로디테야.
야.
아프로디테?
그런데 제우스가 잘 생각. 제우스가 어떻게 살아남았어? 아빠를 물리쳤잖아. 걔네 아빠가 또 걔 아빠를 물리쳤잖아.
자, 박물관 어땠습니까?
좋았어요.
좋았어? 재밌었지?
좋지?
네, 다 이해가 됐어요.
아, 그리스 로마 신화 읽으니까 너무 쉽.
재밌었지?
천재.
아, 잠시만.
왜 그래?
몰라, 이거 찍어달래. 너희 좀 근데 너무 아는 티 내지 마라. 잘난 척 하지 마라.
잘났으니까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야, 이게 이거 안 와봤는데 이거 예쁘네. 1디나르. 우후. Hello. 3디나르.
얘들아, 그럼 우리 예쁜 팔찌 있으면 한 개 할까?
아니요. 인형이요.
인형은 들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 야, 메디나가 끝도 없이 끝도 없이 있네, 메디나. 또 낙돌이 또 있지?
아빠, 이 한 마리만.
안 돼, 못 들고
아빠 소원.
아, 소원권.
다녀. 진짜 안 돼, 못 들고 다녀.
아니, 우리의 소원이잖아요.
현아, 저거 못 들고 다닌다니까, 진짜.
아니, 저희가 들고 다닌다니까.
안 돼, 저거 못 들고.
아, 괜히 했어.
메디나 구경해.
소원도 못하고.
괜히.
버스를 암만 기다려도 출발을 안 한다. 현아, 왜 출발을 안 할까?
버스 시간표를 우리가 모르고 무작정 기다리고 있으니까 그렇지요.
그런가?
집에 못 가는 거?
버스야, 출발 좀 하자. 어? 삥 했다. 저거 아이가. 우리는 이 버스가.
안 돼.
기다려보자.
<laughs> 도훈아, 영훈이께. 진짜 운전기사님 따로 있고 요 옆에 계시는 분 옛날 우리나라 따지면 그거 아이가. 오라이 그거 아이가. 안내양 같이. 왜요? 먹고 싶은 거 먹어.
오, 오늘만 닭이 선물해 주신 걸로 다 먹네. 닭고기, 계란말이.
뜨거, 뜨거, 뜨거. 이거
애들 먹는데 정신없네. 라면 벌써 조지고. <laughs> 라면 다시.
왜냐면 우리 오늘 점심 때 그거 브릭 같은 거 있잖아. 한 개 먹고 맞아.
아, 그렇지.
1디나르짜리 그거.
잘했어. 야, 이제 튀니지에서 계속 1디나르짜리만 먹는 거야. 알겠어?